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환갑을 맞이한 치과 전문의 김도영입니다. 지금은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지만 사실 제 경력의 대부분은 지역 보건소와 노인 전문병원에서 어르신들을 직접 진료하며 보낸 시간이었어요. 그동안 정말 수많은 할머니, 할아버지를 뵈었고 함께 웃고 울며 이 나이대에 어떤 불편이 있는지, 어떤 고민이 가장 큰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고민 중에서 특히 많이 듣는 말이 하나 있어요. 선생님, 제가 요즘은 말하는 게 두려워요. 냄새 난다고 손주가 멀리 가더라고요. 며느리가 오면 꼭 창문부터 열어요. 말을 하기도 전에 제 눈치를 봐요. 이게 단순히 입냄새가 나는 정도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저는 그 안에 담긴 부끄러움, 자책, 외로움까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입냄새라는 건 단순히 구강청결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관계의 벽을 만드는 굉장히 민감하고 심각한 문제라는 걸 느끼게 되었죠. 제가 기억하는 한 환자분이 있어요. 대전에서 오신 김영숙 여사님인데요. 이분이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얼마나 손주를 보고 싶어 했는지 몰라요. 예쁜 옷도 입고 좋아하는 전도 아침 일찍부터 부쳤죠. 그런데 아이가 저를 보더니 가까이 다가오다가 갑자기 멈춰서선 할머니 입에서 냄새 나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여사님은 말문이 턱 막히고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다고 하셨어요. 그날 이후로 가족들 모임이 있어도 입을 다물고 이야기를 피하게 되고 무의식적으로 사람들과 거리를 두게 되셨다고요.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도 저는 압니다. 비슷한 이야기를 수십 번, 어쩌면 수백 번 들어왔어요. 치과에 가서 스케일링도 받았고 틀니도 매일 닦는데 왜 입에서 냄새가 나는 걸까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입냄새는 단순히 이를 닦지 않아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양치를 3번씩 하고도 냄새가 나는 분들, 치과에 가서 치료를 받아도 개선이 안 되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 이유는 입냄새라는 게 단일한 원인으로 생기는 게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그 중에는 우리가 평소에 전혀 신경 쓰지 않던 것들도 많거든요. 예를 들면 침이 적게 나오는 것. 이건 나이 들면서 거의 모든 분들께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변화예요. 그런데 침이 줄어들면 입안이 마르고 마르면 세균이 번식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 됩니다. 또 혀 위에 백태가 생겨서 세균이 그 위에 들러붙고 잇몸에 염증이 생기고 틀니 사이에 찌꺼기가 끼고 이런 것들이 모두 합쳐져서 아주 불쾌한 냄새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입냄새는 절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문제고 무엇보다 정확히 원인을 알고 나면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진료실에서만 알려드리던 아주 실용적이고 간단한 방법들을 전부 공개하려고 해요. 사실 이건 저희 어머니께도 알려드린 방법이고 많은 환자분들께 적용해봤는데 효과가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방법들이 돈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약을 사거나 병원에 몇 번씩 오실 필요도 없습니다. 집에서 지금 당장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영숙 여사님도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어요. 설마 이걸로 달라지겠어? 그런데 딱 2주만 실천해 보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즘은 손주가 먼저 다가와서 안기고 며느리도 예전처럼 어색해하지 않아요. 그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몰라요. 여러분도 그렇게 바뀌실 수 있습니다. 냄새가 사라지면 단순히 입안이 상쾌해지는 걸 넘어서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자신감이 생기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달라지고 무엇보다 스스로에 대한 만족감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이건 꼭 알려드려야겠다. 이건 단 한 분이라도 더 보셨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실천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 내용을 전해주세요. 노년기 입냄새, 이렇게 하면 다 사라집니다. 이 말이 단순한 제목이 아니라 여러분의 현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 중 하나는 정말 제 마음속에 오래 남아있는 환자분의 사연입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오정자 여사님은 올해 73이신 분으로 정말 손주들 사랑 하나로 하루하루 사시는 전형적인 우리 시대의 따뜻한 할머니세요. 요리도 잘하시고 손뜨개도 좋아하시고 무엇보다 손주가 오면 항상 미소가 가득한 분이셨죠. 그런데 어느 날 병원에 오셔서는 평소와는 다르게 조용히 앉아 계시더니 제가 말을 건네자마자 그동안 말 못했던 속마음을 천천히 꺼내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너무 창피한 일이 있었어요. 아직도 눈만 감으면 그 장면이 떠올라요. 여사님은 며칠 전 막내 손주 민수를 집에서 만났다고 하셨어요. 오랜만에 민수를 보기 위해 새벽부터 전도 부치고 미역국도 끓이고 손주가 좋아하는 고구마 마탕까지 손수 준비하셨답니다. 예쁜 옷도 꺼내 입고 머리도 곱게 말아주시고 마음속으로는 오늘 민수가 많이 안기겠지 하며 기대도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막상 민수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여사님이 두 팔 벌려 민수야, 우리 민수 왔네 하고 반갑게 다가가셨는데 민수가 얼굴을 찌푸리며 멈칫하더니 이렇게 말했답니다. 할머니, 입에서 냄새 나요. 그리고는 뒤로 물러나 버린 거예요. 순간 그 말에 여사님의 웃음이 멈췄고 거실에 있던 아들 내외도 어쩔 줄 몰라 했답니다. 아무도 그 말에 반응을 못하고 그냥 어색하게 웃으며 대화를 돌리려 했지만 여사님의 마음속에선 그 순간 시간이 멈춰버린 듯 했다 하셨어요. 민수가 그렇게 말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전 그냥 민수가 힘들었나 보다 하고 넘기려 했는데 그날 저녁엔 밥이 목에 안 넘어가더라고요. 여사님은 그 후로 아이들이 오더라도 대화할 때 최대한 말을 줄이고 웃을 때도 손으로 입을 가리고 심지어는 민수가 다가오면 일부러 부엌으로 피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무슨 병이라도 있는 건가? 나이 들어가면 다들 이렇게 냄새가 나는 건가? 하며 속으로 자책도 많이 하셨다고 해요. 그 말씀을 듣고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여사님께서 저를 찾아오신 것도 치료를 받고 싶다는 마음보다는 이게 정말 나 때문인지 확인이라도 받고 싶다는 절박함이 컸다고 하셨어요. 저는 여사님의 혀 상태, 침분비량, 잇몸 상태 등을 하나하나 천천히 살펴봤고 여사님께 아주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여사님, 이건 질병이 아니라 생활습관과 구강위생의 작은 누적입니다. 누구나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여사님은 반신반의하면서도 따라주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입냄새 개선 루틴을 성실히 실천하셨어요. 하루에 물 6컵을 일정한 시간에 나눠 마시고 아침 저녁 양치 시에는 반드시 혀 클리너로 부드럽게 혀를 닦아내시고 틀니는 저녁마다 꼼꼼하게 세정액에 담근 후 입천장과 잇몸까지도 부드럽게 닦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따로 알려드린 양파 껍질, 차양파 껍질을 깨끗이 씻어 물에 끓여 입을 헹구는 방법도 매일 아침 실천하셨어요. 처음엔 여사님도 선생님, 이걸로 정말 될까요? 하셨지만 3일, 5일, 일주일이 지나면서 여사님 본인도 놀라실 정도로 입안이 개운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2주가 지난 어느 날 여사님께서 다시 오셔서 눈가가 촉촉해진 채로 웃으시며 그러시는 거예요. 민수가 할머니 오늘 냄새 안 나요. 더 안아줘 라고 했어요. 그 말을 듣고 그냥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제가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몰라서 그랬던 거였네요. 그날 이후로 여사님은 다시 손주들과 동화책도 읽고 사진도 같이 찍고 명절 때는 손수 만든 김치전을 싸서 보냈다고 하셨어요. 그 작은 변화가 여사님의 일상 전체를 바꿔놓은 겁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꼭 여러분께 전하고 싶었습니다. 입냄새, 그건 단순한 구강 문제가 아닙니다. 내 자신에 대한 자신감, 가족과의 거리감, 마음의 벽까지 만들어버릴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변화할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오정자 여사님처럼 단 몇 가지 작은 습관을 실천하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일상이 놀랍게 바뀔 수 있습니다. 절대 나이 탓하지 마세요. 그냥 몰랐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바꾸면 됩니다. 그럼 오정자 여사님처럼 입냄새로 속상했던 분들이 왜 그런 상황을 겪게 되었을까요? 나이 들면 그냥 생기는 거라고 나만 그런 게 아니겠거니 하시지만 사실은 입냄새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을 모시면서 정리해본 결과 노년기 입냄새의 주요 원인은 크게 5가지로 정리됩니다. 이 5가지만 알고 계셔도 절반은 해결한 거예요. 첫 번째는 바로 입속 나쁜 세균입니다. 우리 입안에는 수천 가지 세균이 살고 있어요. 대부분은 해가 없는 균이지만 문제는 일부 세균이 단백질을 분해하면서 냄새나는 물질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입안을 깨끗이 유지하기 어려워지고 틀니를 착용하거나 침이 줄어들면서 세균이 더 잘 자라게 됩니다. 게다가 혀 뒤쪽, 잇몸 틈 사이 같은 칫솔이 잘 닿지 않는 곳에 이 나쁜 세균들이 숨어서 계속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니 내가 잘 닦고 있다고 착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 안에서 냄새의 주범들이 열심히 활동 중인 거죠. 두 번째 원인은 바로 침의 부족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요. 침은 단순히 입안을 적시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세균을 씻어내고 산도를 중화하며 입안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침 분비량이 줄어들게 돼요. 젊었을 땐 하루에 1리터 이상 나오던 침이 60세가 넘으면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특히 밤에 잘 때 침이 거의 나오지 않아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마르고 냄새가 심한 것도 이 때문이에요. 여기에 당뇨, 고혈압 약처럼 침을 더 줄게 만드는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상황은 더 나빠질 수 있죠. 침이 줄면 입이 건조해지고 건조한 환경은 나쁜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 됩니다. 세 번째는 잇몸 질환입니다. 어르신들 중에 나는 이가 다 빠졌어, 그래서 냄새는 안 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틀니를 착용하셔도 잇몸은 여전히 존재하고 그 잇몸에서 염증이 생기면 역시 냄새의 근원이 됩니다. 피가 잘 나거나 붓거나 씹을 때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이미 잇몸 속에서 염증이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이 염증은 세균이 분해되면서 독특한 약간은 비릿하고 시큼한 냄새를 유발하는데 이 냄새는 양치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특히 오래된 틀니를 쓰시거나 의치와 잇몸 사이 청결이 유지되지 않을 경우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인은 혀에 낀 백태입니다. 우리가 흔히 거울을 보면 혀 위가 하얗게 덮인 걸 본 적이 있으시죠? 그게 바로 백태인데 단순한 때가 아니라 음식 찌꺼기, 세균, 죽은 세포들이 엉켜있는 덩어리입니다. 혀의 표면은 아주 미세한 돌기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냥 칫솔질로는 잘 닦이지 않아요. 특히 혀의 뒤쪽은 거울로도 잘 안 보이고 칫솔도 닦기 어려워서 냄새나는 세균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소가 됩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백태가 입냄새의 주된 원인이라는 결과도 나왔어요. 혀 클리너로 하루 한 번만 부드럽게 쓸어내셔도 훨씬 개선됩니다. 다섯 번째는 속에서 올라오는 냄새입니다. 입냄새가 다 입안에서만 나는 게 아니에요. 위장이 안 좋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 자주 더부룩하고 트림이 많거나 속이 쓰린 경우 위에서 발생한 냄새가 식도를 타고 올라와 입으로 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헛구역질이 나거나 속이 울렁거릴 때 입에서 냄새가 나면 그건 거의 위장 때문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럴 땐 입만 관리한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장 건강을 함께 챙기고 자극적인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 섭취를 줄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5가지. 입속 나쁜 세균, 침 부족, 잇몸 염증, 혀의 백태, 그리고 속에서 올라오는 냄새. 이 5가지가 서로 얽히고 설켜서 입냄새를 유발합니다. 중요한 건 이 원인들은 대부분 생활 습관과 구강 관리만으로도 꽤 많이 개선된다는 사실이에요. 나는 나이도 있고 치료도 어렵고 이미 틀니도 썼으니 방법이 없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지금부터 관리하면 누구보다 빠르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원인을 알고 나면 어떤 걸 먼저 고쳐야 할지, 어디부터 신경 써야 할지 훨씬 뚜렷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실천이 가장 효과적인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입냄새를 줄일 수 있을까요? 입속 세균, 침 부족, 잇몸 문제, 혀, 백태 속에서 올라오는 냄새까지 5가지 원인을 하나하나 다 해결하려면 복잡할 것 같지만 사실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권해드리는 건 바로 실천 가능한 루틴, 다시 말해 생활 속 작은 습관을 바꾸는 거예요. 이걸 매일 반복하시는 것만으로도 입냄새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우선 첫 번째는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입니다. 물이 단순히 갈증만 해소해주는 게 아니라 침 분비를 도와주고 입안을 청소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노년기에는 침이 줄어들기 때문에 하루에 물 6컵 정도는 꼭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컵, 점심 전에 한 컵, 식사 후에 한 컵, 오후 3시쯤 한 컵, 저녁 전후로 한 컵, 그리고 자기 전에도 한 컵. 이 정도만 해도 입안이 마르는 걸 막아주고 세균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줘요. 두 번째는 혀 클리너 사용입니다. 칫솔로 이를 닦는 건 잘 아시지만 혀는 그냥 놔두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혀가 입냄새의 주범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아셨죠? 아침 양치할 때 혀 클리너로 앞에서 뒤로 세네 번 부드럽게 쓸어내주세요. 처음엔 구역질이 날 수도 있지만 얕은 부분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익숙해지시면 됩니다. 혀는 절대 세게 누르지 마시고 살살. 너무 열심히 하면 오히려 혀가 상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입안이 자주 마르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무설탕 껌입니다. 특히 자일리톨 성분이 들어간 껌은 침 분비를 자극하고 입안을 촉촉하게 만들어줘요. 외출 전이나 식사 후 말하기 전 5에서 10분 정도 씹어주시면 훨씬 개운하고 냄새도 줄어듭니다. 다만 꼭 무설탕이어야 합니다. 설탕이 들어간 껌은 오히려 입속 세균의 먹이가 되니까 주의해주세요. 네 번째는 틀니 관리입니다. 틀니는 하루 한 번 반드시 세정액에 담가두고 부드러운 칫솔로 닦아주셔야 해요. 그냥 물에만 담그는 건 부족합니다. 그리고 의치를 뺀 후에는 입천장과 잇몸도 살살 닦아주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틀니를 깨끗하게 했다고 생각하시지만 틀니를 끼우는 자리는 늘 습하고 세균이 많기 때문에 입안 자체도 같이 닦아주셔야 냄새를 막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식단 관리입니다. 단 음식, 커피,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고 수분 많은 과일과 채소, 섬유질 많은 식재료를 드시면 장 건강이 좋아지면서 속에서 올라오는 냄새도 줄어듭니다. 특히 오이, 배, 사과, 미역, 현미밥 같은 식재료는 입안과 몸을 모두 개운하게 해주는데 효과적이에요. 여기에 무설탕 요구르트를 하루 한 번 정도 추가하시면 장내 유익균도 늘어나서 속냄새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는 일주일 루틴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월요일은 소금물로 입 헹구기, 화요일은 녹차로 입 헹구기, 수요일은 양파 껍질 물로 입 헹구기, 목요일은 다시 소금물, 금요일은 녹차, 토요일은 양파 껍질물, 그리고 일요일은 그 중에 제일 잘 맞았던 걸 다시 한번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왜 이렇게 번갈아가며 쓰냐고요? 입속 세균은 같은 환경에 자꾸 노출되면 익숙해져서 적응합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자극을 주면 훨씬 효과가 오래가고 강하게 나타나요. 실제로 이 루틴을 따르신 분들 중에는 손주가 요즘 할머니 냄새 안 나요 라고 말해줘서 감동받았다고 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여러분, 입냄새는 절대 부끄러워하거나 포기해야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관리하면 누구나 좋아질 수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생활 습관과 루틴, 사실 하나하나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물 마시기, 혀 닦기, 껌 씹기, 틀니 관리, 식단 조절, 그리고 주간 루틴까지 이걸 하루에 하나씩만 실천하셔도 입안은 점점 달라질 겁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이걸 눈으로 확인해왔고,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좋은 습관을 꾸준히 이어가는 방법과 실천에 도움이 되는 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입냄새 없는 삶, 이제 여러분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입냄새와 아주 깊은 관련이 있는 식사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 나는 이를 열심히 닦고 혀도 닦고 물도 잘 마시는데 왜 냄새가 남아있을까? 사실 입냄새는 단순히 입안 관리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입냄새에 큰 영향을 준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입냄새는 결국 우리 몸속에서 생기는 냄새예요. 먹은 음식이 소화되는 과정, 또 그 과정에서 나오는 가스와 노폐물이 입을 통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뭘 먹느냐가 참 중요해요. 우선 입냄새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는 음식들부터 말씀드릴게요. 단 음식, 특히 사탕, 케이크, 과자, 흰빵 같은 것들 있죠? 이런 음식은 입안 세균이 가장 좋아하는 먹이입니다. 세균이 단 음식을 먹고 입안에서 산을 만들어내는데 이 산성 환경이 세균을 더 활발하게 만들고 입냄새도 강해지게 해요. 그리고 커피, 홍차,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들. 이런 건 침을 말리게 해요. 침이 줄어들면 입안이 마르고 세균이 더 잘 번식하게 되죠. 입냄새의 지름길입니다. 또 하나, 술도 그렇습니다. 술은 우리 몸에서 분해되면서 냄새를 유발하는 물질이 나와요. 그게 땀이나 숨결로 나와서 입냄새뿐 아니라 온몸에서 냄새가 날 수 있어요. 물론 이런 음식들을 무조건 먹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줄이고 먹었다면 물로 헹궈주는 습관만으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입냄새를 줄이는데 도움되는 음식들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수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들, 오이, 배, 수박, 토마토 같은 과일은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해줘요. 침 분비도 도와주고 먹고 난 뒤에도 입안에 시원하고 상쾌한 느낌을 줍니다.
두 번째는 섬유질이 많은 음식입니다. 현미, 잡곡밥, 미역, 배추, 사과 껍질처럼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들인데요. 이건 장 건강에 좋아요. 장이 건강해지면 속에서 올라오는 냄새가 줄어들어요. 입냄새는 위장 상태랑도 깊은 관련이 있으니까요. 또 항산화 작용을 하는 색이 진한 채소와 과일들, 토마토, 블루베리, 시금치, 고추 이런 것들은 몸이 산화되는 걸 막아줘요. 몸이 산화되면 노폐물이 쌓이고 냄새의 원인이 되는 물질이 많아지는데 이런 음식들이 그걸 막아줍니다. 무설탕 요구르트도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 유익균을 늘려주고 장내 환경을 개선해줘서 냄새를 잡아줍니다. 다만 꼭 무가당이어야 합니다. 단 요구르트는 오히려 세균이 더 좋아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입냄새 줄이는 가장 쉬운 식단 루틴은 하얀 건 줄이고 색 있는 건 늘리자입니다. 하얀 밀가루, 흰 설탕, 흰 빵 대신 색 있는 채소, 과일, 잡곡밥으로 바꾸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는 정말 큽니다. 대전에서 오신 74세 최 여사님은요. 입냄새가 심하셔서 말도 줄이고 외출도 꺼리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제가 음식만 조금 바꿔보자고 말씀드렸고 요구르트랑 오이, 배, 사과 이런 걸 중심으로 식단을 바꾸셨어요. 일주일쯤 지나니까 본인이 느끼기에도 입안이 훨씬 덜 끈적하고 말할 때 자신감이 생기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모습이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그리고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식단 바꾸는 게 처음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며칠만 실천해보면 몸이 먼저 달라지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입이 덜 마르고 냄새가 줄고 기분까지 좋아지니까요. 요리하실 때도 조금만 신경 써주세요. 너무 맵고 짜지 않게 수분과 섬유질 많은 식재료를 중심으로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식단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엔 사과 반 개나 오이 한 조각, 점심엔 미역국과 잡곡밥, 저녁엔 배나 토마토 한 개, 그리고 하루 한 번은 무설탕 요구르트. 이걸 꾸준히 반복하시면 정말 입냄새뿐 아니라 속까지 편안해지실 거예요. 입냄새는 단지 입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 전체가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음식은 가장 강력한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식탁이 달라지면 냄새도 사라지고 자신감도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작은 변화지만 큰 차이를 만들어주는 식단 관리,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지금까지 입냄새가 왜 생기는지, 어떤 생활 습관이 문제인지, 그리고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까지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 나도 이런 경험 있었는데 나는 어떤 방법부터 해볼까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작게 실천을 시작해보는 거예요. 입냄새는 절대 저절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관리하지 않으면 더 심해지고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과 거리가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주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 아니 삶 전체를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치과 의사로서 수많은 어르신들과 함께 검증해본 실천 팁들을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하려 하지 마세요. 우리는 늘 뭔가를 고쳐보겠다고 하면 욕심부터 앞섭니다. 물도 마셔야 하고, 혀도 닦아야 하고, 틀니도 씻어야 하고, 음식도 조심해야 하고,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결국 에이, 귀찮다 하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딱 한 가지, 가장 쉬운 것부터 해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시기. 이거 하나만 해도 입안의 건조함이 덜해지고 침샘이 자극돼서 하루 전체의 입냄새가 줄어들 수 있어요. 둘째, 생활 속에서 눈에 잘 띄는 곳에 메모를 해두세요. 예를 들어 냉장고에 오늘 물 한 컵 마셨나요? 욕실 거울에 혀닦기 잊지 마세요. 이런 메모를 붙여두면요, 그냥 지나치다가도 한 번 더 생각나고 자연스럽게 실천하게 됩니다. 어르신들 중에 스마트폰을 자주 쓰시는 분들은 알람 기능을 이용하셔도 좋아요. 아침 8시에 물 마시기, 점심 1시에 양치와 혀닦기, 저녁 8시에 틀니 세척, 이런 식으로 알림을 설정해두면 깜빡하지 않고 챙기실 수 있습니다. 셋째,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실천해보세요. 함께하면 훨씬 쉬워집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오늘 껌 씹었어? 아내가 남편에게 입안 좀 헹궜어? 서로 이렇게 물어봐주는 것만으로도 실천율이 확 올라갑니다. 멀리 사시는 분들은 전화 통화할 때 서로 물 한 컵 했나? 양파 껍질차 마셔봤어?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요, 이 영상 내용을 친구들에게 공유해 보세요. 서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나도 그랬는데 요즘은 좀 나아졌어. 나도 한번 해볼까? 하고 실천의 계기가 생깁니다. 넷째, 변화를 기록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매일 입안 상태나 기분, 사람들의 반응 같은 걸 작게라도 메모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아침에 물 마시고 혀 닦고 나니까 입이 훨씬 개운했음. 손주가 오늘 안아줌, 이런 식으로요. 눈에 보이는 변화가 하나라도 생기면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하고 자신감이 생기고 그게 계속 실천하는 힘이 되어줍니다. 다섯 번째는 중간에 쉬거나 깜빡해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하루 이틀 못했다고 아, 이젠 다 틀렸네 하실 필요 없습니다. 실천은 매일매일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어느 날은 바빠서 못할 수도 있고 어떤 날은 귀찮을 수도 있죠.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다시 돌아와서 오늘부터 다시 실천하는 겁니다. 특히 입냄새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서 개선이 느리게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 환자분들 대부분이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꾸준히 실천하시고 나면 이제는 입이 마르지 않아요. 식사 후에도 입이 개운해요. 손주가 얼굴을 찡그리지 않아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반드시 느끼실 수 있어요. 여섯 번째, 틀니나 의치를 쓰시는 분들은 자기 전 한 번은 꼭 뺀다는 원칙을 만들어주세요. 하루 종일 쓰고 있다 보면 입안이 쉬지를 못해요. 틀니도 쉼이 필요하고 입안도 공기와 침으로 자연스럽게 청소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틀니를 뺀 후엔 흐르는 물에 헹구고 전용 세정액에 10분 담근 뒤 부드러운 브러쉬로 살살 닦아주시고요. 꼭 냉장고에 보관하지 마시고 실온에서 물에 담가 보관하세요. 너무 차가운 물은 잇몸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반 이상 실천을 시작한 셈입니다. 가장 어려운 건 관심을 갖는 거거든요. 그 관심이 실천으로 이어지고 실천이 습관이 되면 어느 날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시게 될 겁니다. 아, 이제 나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겠구나. 저는 그날이 꼭 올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입냄새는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관심의 문제이고 실천의 문제입니다. 제대로 알고 관리하면 반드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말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이 내용이 필요한 부모님, 친구분들, 교회나 경로당 어르신들께 널리 공유해 주세요. 우리가 함께 바뀌면 우리 세대의 건강과 품격도 함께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